안녕하세요. SecurityReader 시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재밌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여러분들 최근 투자 어디 하고 계세요? 투자를 대부분 하시는 곳은 증권도 있을 거고요. 기업에 투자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부동산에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최근에 많이 이슈가 됐던 부분들은 바로 코인이죠. 암호화폐에 투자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이런 암호화폐, 과연 여러분만 투자를 할까요? 해커들도 투자합니다. 어떻게요? 바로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루마니아에서 운영되는 리눅스 크립토재킹 공격주의, 암호화폐 가치 증가로 인해서 크립토재킹 공격주의, cryptojacking이라는 용어가 많이 나오죠. 그럼 cryptojacking이 뭐냐? 라는 부분도 궁금하실 거고, 암호화폐. 제가 처음 암호화폐를 접했을 때만 해도 암호화폐가 한 이삼백만 원 했었어요. 근데 지금 보면은 한 팔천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이제 한 이, 삼, 이, 삼천까지 왔다 갔다 했죠. 암호화폐가 가격이 천정부지 올랐습니다. 뭐 상상 못할 정도로요. 저도 처음에 그 정보를 알았다면 저도 많이 투자를 했겠죠. <laughs> 근데 이런 비싼 암호화폐, 과연 여러분들만 소유하고 싶을까요? 해커도 소유하고 싶습니다. cryptojacking입니다. 암호화폐와 납치를 이용해서 해커가 피씨, 모바일 서버 등 감염시킨 다음에 컴퓨팅 자원을 이용해서 암호화폐를 채굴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커가 암호화폐를 갖고 싶어요. 그래서 채굴을 해야 되는데 그 채굴을 내가 하진 않는 거예요. 어떻게 하느냐? 도구 제작해서 악성, 악성으로 침투시킵니다. 그럼 피해자가 문제가 있잖아요. 그러면 서버, 모바일, 피씨 등을 뭐 감염시키고 그걸 이제 암호화폐 만들어가지고 케어라고 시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돈은 피해자한테 가지 않고 해커한테 갑니다. 이게 엄청나요. 제가 침해사고 대응을 여러 번 나갔을 때 여러 회사들에서 이런 식으로 cryptojacking이 당한 회사가 여러 군데 있었습니다. 큰 회사들인데 불구하고요. 해커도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을 협박해서 돈을 받는 것보다 본인들이 이렇게 감염시킨 다음에 이 컴퓨터를 뺏어오는 게 더 효율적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채굴 시킬 때가 많습니다. 그 수익을 본인의 암호지갑으로 보내죠. 암호지갑 보내면 기존에 있던 여러분 통장과, 통장이면 다 기록이 남잖아요. 근데 암호지갑은 넘어갔을 때 그런 기록을 남지, 남기지 않아요. 추적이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해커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크립토재킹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스마트 스크린 광고를 차단하는 설정도 있어요. 이런 설정도 cryptojacking을 상당 부분 제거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크립토재킹 공격 같은 경우는 메일이나 웹사이트 기반으로 웹 기반으로 공격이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cross-site scripting이나 아니면 씨에스알에프 같은 스크립트 공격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스마트 스크린 설정을 통해서 아니면 멀버타이징 방식도 광고 방식으로 오기 때문에 이런 광고 차단, 이런 뭐 scripting이나 광고를 차단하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공격당할 확률이 상당히 낮아집니다. 예, 이런 방식으로 공격을 차단시킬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크립토재킹 차단 브라우저 확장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 채굴 사이트 접근 자체를 막을 수가 있어요. 그 마이너블럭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노코인, 안티마이너 이런 부분을 하면 크롬의 웹스토어 가셔서 마이너블럭 한번 검색해보시면 채굴 금지 프로그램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럼 이런 프로그램들을 설치하시면 사이트 해당 나중에 사이트가 접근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채굴을 하려고 해도 채굴을 할 수가 없죠. 사이트 접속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예 막아버리는 방식도 있겠습니다. 암호화폐를 채굴하는 이런 크립토재킹 가장 좋은 대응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멀버타이징에 대한 광고 차단, 아니면 아까 얘기했던 cross-site scripting 같은 부분을 막을 수 있는 스마트, 스마트 필터 같은 부분을 적용하시는 부분들이나 스마트 스크린 같은 적용하시고요. 그 다음에 크립토재킹 차단기 프로그램들 설치하셔서 브라우저에 애드온 하시면 좀 더 효율적으로 cryptojacking을 막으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